대가리 터질 것 같지, 이 새끼야. 이 새끼 아니. 뭐 별것도 아니구만. 오? 우와. 뭐야? 어, 게임 개재밌네.
아니 잠깐만! 영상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김옥띠 채널을 빛낸 백 명의 위인들에 들어오십시오.
더 깊은 곳으로. 이곳인가? 어! 이 사탄 새끼! 다시 나타났구만. 저 꼭지는 제대로 있나? 체포영장이 어떻게 나온 거지? 아우, 이 새끼는 젖꼭지가 왜 이렇게 크냐? 넌 젖꼭지에 명예를 걸고서라도 죽여주마. 어? 함정에 의식이 생긴 것 같은데? 야, 니네 엄마 내가 이미 죽였어. 니네 엄마 없어 이제. 아빠였는지 엄마였는지 모르겠지만 다 죽여야 돼! 안 돼! 악마는 남김없이 죽여야 돼. 아 진짜. 아유, 이 쬐깐한 놈들이 더 어려워 보스보다. 너네 뭐 자웅동체니? 어디서 그렇게 번식했어? 가자. 오! 새로운 총이다. 우와! 홀리 쉣! 와, 존나게 성스러운 무기가 나왔네. 이런 미친. 오! 이거는 진짜 평생 가져가야겠는데? 와! <laughs> 이게 맞나요, 이게? 이게 지금 맞나요? 이거 지금 당장 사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무기 지리네. <laughs> 어, 무기 지린다. 미치겠다, 미치겠어, 이 게임. 이 게임 도파민 미치겠네. 오, 빨리 가야 돼. 타이밍, 타이밍. 오, 너무 빨라, 너무 빨라. 하지만 나에겐 쉽지. 너무 쉽죠? 너무 쉽죠? 여기 왼쪽 갔다가 오른쪽 갔다가. 너무 쉬워. 새끼, 새끼. 아, 근데 딜이 살짝 약하긴 하다. 내려온 뒤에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오! 뭐야, 타이밍 안 맞았는데. 이건 뭐 너무 쉽죠? 그냥 따라가기만 하면 되네. 새끼 어딜 놈봐. 오! 이 새끼 미친놈이네.
어? 이거 되나? 아, 이거 되는구나. 좋았. 어! 아이, 헷갈렸네. 죽을 뻔했다. 좋았어. 이 무기 끝까지 가져간다. 와! 오! <laughs> 이럴 줄 알았지. 야, 이 새끼들아! 미쳤다. 아, 개재밌네, 이거. 와, 이건 잠깐만. 이거 미리 처리하고. 여기까지 안 오지? 어, 잠깐만, 잠깐만. 가면, 가고 나서.
Yes. Easy guy.
어? 아니, 여기 완전 나의 세상이잖아! 여태까지 이 총을 지킨 보람이 있구만. <laughs> 우와, 쉣. 여태까지 이 총을 지킨 보람이 있어. <laughs> 야, 미쳤다. 우, 폭죽놀이 하는 것 같아. 재밌네. 오, 엇박자 나서 죽을 뻔했다. 어, 이거 근데 너무 막 가면 또 총알 장전 안 돼가지고 죽을 수도 있어서. 어, 잠깐만. 이거 딱 봐도 총 한 방 괜히 잘못 쏘면 골로 갈 그거거든요. 이게 발판이 한 번밖에 안 되니까 신중해서 장전하고 빵빵빵. 어? 어? 아니, 이런 제기랄. 후환을 남겼다. 후환을 남기고 말았어. 아니, 샷건 칸맨인데 샷건보다 이 개쩌는 총이 더 좋은데? 어? 이게 똑같은 건가? 오! 더 별로인 것 같은데? 아, 젠장, 내 총 돌려줘요. 아, 뭐 이상한 거 먹었네? 아, 이게 뭐야. 이거 그냥, 어! 아, 그마저도 잃어버렸다. 큰일 났다. 아. 아씨, 그마저도 잃었는데.
어? 저게 그건가? 아, 아니잖아. 아니, 아까 그 개쩌는 총을 돌려줘. 야, 나와. 나와, 이 새끼야. 아, 아. 아, 그 총 잃어버리고 밥 다 죽었어. 근데 아마 십오인가 십사에서 보스전 나올 것 같은 느낌이 오긴 하는데. 그래, 보스전엔 차라리 이게 낫다. 스위치까지 눌러야 되네, 이제. 아직은 뭐 쉽네요. 아, 나중에 왠지 복잡해질 것 같은. 쏘고 바로 가야 돼. 아! 제발 샷건으로 쏘지 마. 샷건은 이동기야. 어? 샷건 좀 맛있다. 어, 나이스. 개꿀맛. 개꿀맛 좀 되겠다. 아! 아, 뭐하는 새끼지, 진짜? 아까부터? 어, 아, 여기구나. 그냥 맞아? 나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어, 씨, 어떻게 한 거지? 아이, 총알 안 되네. 어? 이거 어떻게 가지? 하나, 둘, 셋. 어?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이거를 잠깐만. 튕겨서, 아, 아, 뭔 느낌인지 알겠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씨, 개 어려워. 아, 이거 너무 빠른데? 너무 빠르잖아. 아, 그냥 이렇게 하면 되네요. 야미. 아니, 나 총이 고작 이거라고? 언제부터 이거였지? 아, 잠깐만. 아, 이거 계속 돼. 시간 제한이 아니구나, 얘는. 아, 머리 쓰기 귀찮아. 그저 도파민을 느끼고 싶다. 어, 이거라도. 가자. 스피드런은 의미 없어.
아, 악마는 남기면 안 돼. 아쉽다. 그냥 떠먹여주네, 악마를. 어? 보스다. 분노한 뼈. 얼마나 분노했어? 너의 분노 정도를 수치로 표기해봐, 악마. 네가 나보다 분노했어? 아, 뭐야, 나 맞았어? 잠깐만, 친구야. 말로 할래? 아, 잠깐만, 친구야. 이건 아니지, 임마. 아니, 이런 경우 없는 년을 만나. 야, 너 학교 교육 안 받았어? 오! 이기어검술은 임마 화경의 경지에. 아, 아, 내, 내 심장. 지나, 어! 아. 아이, 다이. 야, 빨리 총 내놔. 총 내놔. 총 내놔, 이 새끼야. 총 내놔. 우리 앵그리, 앵그리 뼈. 이걸 피해야 돼. 어, 그거 말아, 이제. 내가 두 번 당하지, 세 번 당하겠어? 어? 야, 넌 뒤졌다, 진짜. 와, 야, 야. <laughs> 야, 씨발, 나는 그냥 인간 포탑이야, 이 새끼야. 인간 터렛이라고. 난 인간 터렛이야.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네 친구 곁으로 가라. 내가 많이 보내줄게. 악마의 씨를 말리겠어. 더 깊은 곳으로.